도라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Hello.
어이쿠, 완전 비주류 피잖아.
이거 베비님 이거 정크 유저 있거든요, 제네시스님.
제시, 아, 그러려고 지금 방금 뺐어요.
네.
아, 정크가 있구나.
시외님, 정크 하세요.
아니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잘한다고? 왜 심해를 잘할까? 그냥 원탱해도 되니까 힐러 돼요? 메르시 돼요? 그 콘스트님?
계획대로 움직여줘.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음,
뒤는 나한테 맡겨.
저분 KONST님 메르시 돼요?
어, 둔피님, 다른 딜러 안 되세요?
생각해.
다른 딜러? 둔피 요새,
아니야, 둔피 한 게 나을 거예요. 둔피 서버팅으로 하고.
둔피, 아,
아니 나 원탱해도 되니까 그냥 메르시 돼요?
저가 메르시 할게요.
아니 픽 안 하신 분.
저 메르시 대, 저 메르시 대 걱정 마. 메르시 most 2야 지금.
아, 저번 딜러 유저인데?
하라 해, 하라 해.
괜찮아.
아타 있으면 메르시,
오, 뭐야.
그 정도는 안
예, 메르시 아타 하자.
저 메르시 갈게요.
내가 데리고 올게. 빨리 와요, 빨리.
우리 쓰리 지원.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심해를 잘할까?
강화 중.
우리 그냥 구경만 하다 바로 시장으로 빠져요.
파르시네. 이거 어떡하냐?
맥클 있잖아.
어, 맥레시, 맥레시. 아, 이거 큰일, 아, 괜찮아.
트레이서.
괜찮아, 있어, 괜찮아. 아이고.
우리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어, 야, 파라 잡았는데?
아니 제냐타 형 왜 안 와? 왜 안 와?
필이야.
아, 병 맞았어.
공격력
아니 야,
천장 맞았어. 아니, 아니, 맞는 건데.
아, 우리 제냐타 형 살렸는데 왜 안 와? 뒤로.
제가 보살펴드리죠.
사는 건데.
야, 트레 잡았어.
나이스.
파라 저 새끼 왜 못 잡, 아.
힐을 475로 깎아놨는데 못 잡으면
트레 잡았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우리 맥형 혼자 있다 지금.
아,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때문에 날아갔어.
못 살려줘요.
거기까지 가. 대빈이 좀 나가지 말라니까?
아, 미안해. 아, 이거, 아, 저기로 떨어졌어. 윈스턴 jump pack 때문에.
치유의 물결 가동.
달려갈게.
컷. 아, 뭐야.
봐줘야 돼.
얘 왜 저기 컷이 안 돼?
적을 쫓아주세요.
파르시 날아다니는 거 봐줘야 돼.
아, 나왔어. 부자 좀 걸어줘, 저 위에.
어디가 없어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제가 곁에 있어요.
아, 잡았어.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나 콩나물 달아줘.
아, 네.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막아줄게, 막아줄게. 내 뒤에 있어.
원숭이 잡았어.
파라 개피고. 아이고, 맥크리 케어 좀.
컷.
맥크리 케어.
빨리 회복됐나요?
맥크리 케어, 제발. 안 돼?
1벤이야, 1벤이야, 저기 빠져.
메르시 죽었어. 지금 메르시 죽었어.
아, 파라 죽였는데 부활시켜가지고. 내가 케어를 못 받으면 지는 상황이었어.
파라가 혼자 다 하네.
TP.
순간이동기 안 탈게.
아.
아, 젠장.
아니, 왜 몸?
공격력을
아니, 젠야타 빼지마. 아유, 둔피 빼고 솔저야, 솔저. 차라리. 아니면 둔피님이 힐러 좀 해줘, 힐러.
싫어요.
위메도 파라 볼 수 있잖아.
라는 거 존나 싸가지고 없네.
소요라니.
현대의학의 힘이란
둔피 쓸모가 지금 하나도 없는데. 아니면 편한 거 다른 딜러 아무거나 해줘요. 둔피로 파라시를 견제라도 하면 모를까.
누가 아무나 올.
공격받고 있어요.
아,
발할라를 향하여
파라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메르시
아, 트레 미친 새끼 저거, 씨.
여기서 천천히 막아요. 여기서.
트레이서 딜 한 300 나왔겠다.
숨지 못.
겐지 나왔어요 이번에.
치료 중이에요.
그럼 나가지 마. 나가지 말고, 제발.
엄호해주세요.
내 뒤에 있어, 제발. 내 뒤에서 딜해.
의사가 필요한가요?
시메트라 어디서 죽었니?
아니, 파라 뺐잖아.
발할라를 향하여.
파라 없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눕혔는데? 메르시 잡았어.
발할라를 향하여.
자리야 필이야.
자리야 개피.
아나도 필이야. 아나 필.
아, 잡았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트레 개피. 트레
발할라를
지랄하지 마.
개피. 역행 빠진 간데 저거.
향하여.
나이스.
제 전파에도 핵소리 들었는데 우리 위도우.
생각 뭐죠?
위도우 형 얼굴 좀,
위도우님 혹시 핵은 아니죠?
아니, 제 전파에도 핵이라 그랬어 우리 적팀이.
얼굴 좀. 2층에 둔피 형 2층에 갈 수 있어.
그냥 좀 잘하는가 보지.
아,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필 아니야?
아, 방 그거 없어. 나 방벽 없어.
어디가 아프세요?
에, 겐지 개피 잡았어.
메르시님, 메르시님. 오케이. 나한테 지랄이.
공격받고 있어요.
아나 필. 아나 컷.
원숭이 개피, 원숭이 초개피.
아나 컷. 아나 두 번 컷.
야, 메르시 컷. 메르시 공 끊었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해봐, 자리야 필이야.
자리야 개피. 오케이.
야, 3탱이야. 야, 핵 있다는데?
어, 맞아. 쟤 핵이라고, 저번에도 핵이라고 그랬는데 너.
지원이 필요합니다.
핵이라고? 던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왔어요.
야, 근데 뭐, 무슨 뭐 해줄 거 아니잖아.
안 돼. 도라도 무승부가 안 되지 않나?
뭔가?
아, 근데 다 밀고 다 밀고 다 밀어야 될걸요?
아니, 그거 몇백 점까지 계속 가요. 그 전에 보물창고가 그랬잖아. 거기 맵
그런가?
그건 그래.
도라도였는데.
아, 그러네.
어디가 아프세요?
그거 다 밀고 시간 다 밀고 한 다음에 화물 밟고 있으면 돼요.
<coughs>
되긴 되는데 이거 통수하기 너무 쉬워.
어, 통수가 너무 쉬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안 해주는 게 나아 이거.
일단 트레 치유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 혼자 갔었어.
컷!
우리 다시 싸워요.
아이고, 나 물렸어.
트레 안 살릴게요.
물렸어.
일단은 해공환에.
맥클 힐 좀 해줘.
치료를 시작할게요.
겐지 개피. 잡았어. 원숭이 개피. 원숭이 피 3칸. 원숭이 피 3칸. 도망친다.
야, 우리 심해 형 죽는다.
치유의 물결, 가동.
적의 위치를 찾았어.
핵이 있구나 지금.
공격력을
전에 핵만 따면 돼.
내가 나도 던져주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어.
이겼.
적팀 통수 치면 우리도 어차피 당할 것만 돼가지고.
지원이 필요해요. 제가 함께합니다.
파라 다시 놨어.
할라모. 트롤 있어서 지는 거나 핵 있어서 이기는 거나 다 팀운이지 뭐. 나이스.
야, 두명 컷.
둘째
아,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피 한 칸. 힐러 다 잘라놨어. 파라 피 한 칸. 힐 안 돼, 저거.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컷!
얼마 안 남았어요.
아우, 파라. 씨, 아우, 억울해, 씨.
다들 버티세요.
아우, 저 피 한 칸으로 걸어가는 거 빡치네.
라인을 뒤로 쭉 빼줘요.
그냥 안 죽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괜찮아?
2층 먹었어 윈스턴.
치유의 물결, 가동.
파라 잡았어.
살렸어요.
공격력 증폭.
메르시 개피.
지원.
메르시 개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뛰어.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아니 우리 핵인데 어쩌라고. 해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할 건 할게. 영준이 82까지 올라가네. 치명타 15%가 맥클이. 핵이네.
트레이서 11% 이건 무난한데?
맥크리 명중률 82까지 올라가는 거면 좀.
네. 치명타 15%예요, 그리고.
아우, 별의 씨발 이러니까 대한민국 게임 문화 씨.
또 21%면은
저는 대한민국 족같지.
명중률 한 게임 최고 기록이 100이야 100.
야, 니 본격 어떤 유튜브 막자는데 어떤 유튜브?
뭐 유튜버예요? 나 그럼 유튜브 타는 거야?
이거 영상 뭐지 녹방이에요.
괜찮아.
지금 PC방이라서.
그 정도는 안 죽어.
원래 주로 가는 PC방에서 방송을 하는데 이건 지금 그냥 영상만 올릴 거예요.
님 누군데요?
유명한 사람 아닌데?
아, 알아요.
아, 그래도 검색해서 볼래.
네, 볼라고. 이렇게 알면은 좀 뭔가 반갑잖아.
아하, 감사합니다.
아까 알려주셔야지 뭐라도 해주지.
저 새끼 난 진짜
아,
전판에 핵
야,
구독해줘요.
아닌 줄 알았거든.
구독해줘.
내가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줄게.
구독해줘요.
어디야, 어디야?
예, 닉네임 뭐예요?
아, 동키다 동키.
닉네임 뭐야?
동키?
예.
오케이,
저만
동키 도키.
오케이.
탱커 유저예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섹스하고 싶다.
에이,
<laughs>
어,
에이.
편집 잘하시길 바라고.
박제, 박제.
아니요, 편집 안 해요. 그냥 올릴 거예요.
박제, 박제.
편집하기 귀찮아. 일단 개인 컴퓨터 사면.
이 소리 처리해야겠네. 인선 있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가벼운 부상이다.
이거 나는 그냥
넌 무사할 거야.
담배 없어, 솔비오.
야, 메르시 컷!
야, 위,
내가 계속 치유해.
얘네 토르네.
아이고. 야, 그냥 두 발 컷 났어.
치료받아.
토로드 컷!
넌 내가 지킨다.
제나타도 컷!
정면에
<laughs>
토르 젠야타 컷!
포탑 있어.
정 맥크리 에임 오지는데?
맥채움, 맥채움, 맥채움. 돌진 써봐.
나이스. 깔끔하게 열겠다.
컷!
너의 뒤엔 내가 있다.
화물 나만 밀어? 밀었겠다. 나만 아니었으면.
컷!
아우, 고맹, 고맹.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준비 개잘하죠, 인정? 인정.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설비 잡았어. 졌다, 먼저.
야, 그 맥크리 너는 두 판 연속 핵 만나서 개꿀
맥크리 컷!
맥크리 잡았어.
빠는 거네?
넌 내가
<laughs>
저요?
지킨다.
네.
저요? 저 왜요?
네. 핵 두 번 만났잖아, 같은 팀으로.
아, 근데 전판 졌어요.
아, 그래요?
제 그 뭐냐. 트레 했는데 개 못했어요, 진짜.
뭐야.
제 1인분도 못해요, 핵 들고.
이렇게.
<laughs> 근데 저거 맞고 주면 어떡해.
뒤엔 내가 있다.
저거리에서.
오케이! 날라와 버리기.
넌 강해졌다.
애들이랑 때려잡아요.
저 원숭이 초초 개피.
거신 거지?
맥크리. 라인 궁 있어, 이제.
맥크리 컷.
나와봐요, 팀.
나이스.
이제 괜찮을 거야.
딱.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그래 잡았어.
또 왔어요.
나이스.
<coughs> 동키더 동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수고해요. 바로 올릴게요, 영상은.
동키다, 동키.